<laughs> 어? 봄 돼서 가고 싶다 했나봐. 금일원 등산이요? 오늘은요 등산 가기를 원한다는데요? 라고 반장이 와서 말해. 약초 감수치요? 저기요, 약초도 캐고요. 감수치는 뭐야 이게? 이게 숫자는 뭐예요? 가리다 고르다요. 찾아내서 취해서 우리가 골라보고 찾아서 캐어보고. 작소 가임반이로다. 작소 가임반. 작자는 까치작자죠. 집소자니까. 까치집도 말이죠. 잡아서 끌어가지고 한번 잡아당겨 보고요. 어? 뭔 말이에요? 그러니까 까치집도 한번 둘러보고 약초도 캐보고 휘어잡아보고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등산 가자는 얘기예요. 놀러 야외 수업 가자는 얘기지 뭐. 잡아당기자, 꼭 끌어당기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반자가 그거예요. 잡아당기다를 잡아당기를 반, 끌어당기를 반 하니까. 그리고 그래요. 송금풍승슬이요. 이제 경허선사가 졌어. 져서 따로 왔어요. 와보니까 소나무가 솔솔 부는데, 바람이 불어. 솔솔 부는 밤바람에 거문고 소리가 나요. 뻥이지 뭐. 그전에는 거문고 소리라고 안 하고 뭐랬죠? 속내라 그랬지. 속내. 그죠? 숲에, 소나무 숲에서 <coughs> 불어오는 그 소리를 속내라고 해가지고 <coughs> 그 퉁소 소리가 원래 7개랍니다. 구멍이. 근데 이 속내는 3구멍짜리가 하는 거래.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7구멍이 되면은 조금 따라르르 이렇게 가락이 붙지만 3구멍짜리가 뭔 소리 나겠어? 이렇게 되니까 <laughs> 이거는 지금 뭐래요? 이제는 이제 거문고래잖아. 솔솔 부는 거문고 소리가 슬슬 들리더라 이런 얘기야. 띵구댕 땡땡 뚱땡 하는데 여기서 슬슬이라는 의미는 바람 부는 소리가 우수수 해가지고 쓸쓸하고 적막한 것을 슬슬이라고 한다. 이렇게 써있고요. 리머 조관관이요. 리머 같은 소리 하네. 경허서 너무 재밌지 않아요? 리머가 뭐예요? 세상에 언제는 조어라고 그러고 뭐 하더니 이제 리머까지 나왔어? 숲속에 말하는 소리가, 말하는 소리. 뭐가 말했어? 새가 말하는 소리. 숲속에서 새가 말하는 소리가 관관이다 이런 거야. 이 관관은 또 뭐예요? 질질 관관, 남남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서는 관관은 뭐냐면은 원래는 벼슬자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새가 지저귀는 소리. 광광광광 하나 보죠. 그런 지저귀는 소리를 의성어예요, 의성어. 풍경진여하다. 마지못해서 노인네가 따로 왔는데 이 형사 이때가 지금 몇 살이에요? 63세야. 그러면 좀 많이 힘들지, 그지? 풍경이 와보니까 과연 진풍경이.